사 쿼터 시작하고요. 지금 네.
자, 해설자 박민규 씨가 똥 싸러 가서 대체하고.
<laughs> 자, 신변 보호가 안 되네요. 자, 자 리바운드 누구?
자,
자, 전쟁터입니다. 아주 그냥.
네, 저걸 유파울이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김, 김기태 선수의 드립이죠.
모르겠어요. 인천은 불어줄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근데 네, 네.
저거를 저 유파울이라고 했다는 것 자체. 자, 갑니다. 관계없어.
네.
그냥 가. 자, 갑니다.
자, fadeaway 이영석 이거를 자, 그래도 이영석 공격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본인이 만드시는 이제 저, 뭐 어쩌 저거 한 거예요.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유한대 온리하고 인하대 마농 현재까지 대접전인데 저는 사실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멤버면 유한대, 그러니까 인하대 마농이 좀 앞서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유한대 온리 두 가드가 팀을 멱살 잡고 끌고 가고 있어요.
네, 슈팅이 아주 정확합니다, 사실.
인하대 마농이 못한다기보다 유한대 온리가 잘하네요, 생각보다.
네. 좀 많이 맞춰본 느낌이에요. 다 스크린 딱 걸어주고.
네.
자, 이거를
근데 아까 이 장면에서 두 개째 나왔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무리하죠?
저기서 딱 미들 레인지 딱 쓴 다음에 사람 찾거나 아니면 미들 레인지 슈팅 싸는 게 더 낫거든요.
인하대 마농은 상당히 괜찮은 조합을 가지고 있는데,
네. 근데 이제 뭐 백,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왜 이렇게 단신 가드들이 상대 장신 센터들을 상대로 들고, 들고 뛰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백구십 초반 빅 맨을 인하대 마농이 가지고 있는데 구력이 좀 짧은 느낌이 좀 듭니다, 사실.
근데 워낙 지금 이제 이영석이란 요, 요 포지션에서의 경쟁력이 좋으니까 몰리죠.
네. 그쵸. 아, 싸야죠. 왜 이렇게 자신이 없나요?
자, 마농 십 번 선수 아끼다 똥됩니다.
네. 네.
김상욱 선수. 네.
아니, 뭐, 이쁜 여자 지나간 번호 물어봐야죠. 찬스가 나면 싸줘야죠.
어, 잘 물어보시나 봐요.
예. 물어보면 안 되면 많은 거고. 자. 물어보지도 않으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사실.
아, 그렇습니까? 네, 저기 이거는 저희 김대영 씨의 개인적인 의견이 저희 동아리 농구방과는 전혀 관계없음을 다시 한번 의견.
네. 네. 농, 농구하고 이제 그거하고 또 같다라는 소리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 괴롭네요, 갑자기.
네. 그렇죠. 싸야죠. 이제.
자, 쌌는데, 야, 김, 야,
와, 더 찬스 아닐 때 샀어요. 야, 역시.
넣어줍니다.
아, 이, 이영석 어, 어깨뽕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진짜로.
이영석.
와.
근데 뽕이 들어갔다는 게, 그러니까 건방져졌다는 게 아니라.
예. 좀 나가주세요.
나가세요.
네. 몸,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상체가 엄청 커졌어.
네.
벌크업이 된 느낌입니다.
어, 이게 좀 쉽지 않은데요?
이게 대학생 몸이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야하. 근데 문제는 유한대 온리가 밀리지가 않아요. 야, 주전들이 저렇게 빠졌는데, 주전 삼, 사, 오 번이 빠졌는데 이 지경이라면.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인하, 인하대 마농 약한 팀이면 이해를 하겠는데, 이거가 유한대 온리 얼마나 센 거죠?
네, 약한 팀 아니죠. 네. 아, 저도 조 일위니까, 유한대 온리 입장에서.
그렇다고 치더라도 이거 상당히 잘합니다.
네. 야, 이걸 저렇게 가나요? <laughs>
어떻게 갈까요? 야, 좋고요.
제가 봤을 때 이날,
아니, 유한대 온리 가드들이 약간 미친 것 같아요. 왜 저 장신들 상대로 달고 계속 뜨는지 이영석 넣겠죠.
네.
저거 공격 시도 할 텐데요.
지금 유한대 온리 가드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상대 백팔십 중반 이상 넘어간 선수들 왜 백칠십 대 초반대 선수들이 가서 갖다 붙이고 있을 때 올라가는지 이해를 못합니다.
아니, 차라리 스톱 점프 샷 쏘면 이해라도 하겠어요. 솔-, 솔직하게.
네.
그렇죠.
어, 이걸 쏘나요? 갑자기 제가 여기 주, 주여 나올 뻔했어요.
네. <laughs> 드라이빙 또 끝까지 가나요?
하.
자, 리바운드.
뭐요?
오, 잘 줬고요.
잡았고요. 야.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인하대 마농은 이, 이영석이랑 확실한 에이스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유한대 온리는 이럴 때 십 번 이동혁 선수가 나와야 되는데 엉뚱하게 지금 바깥에서 가서 골대 가서 들이받고 있어요.
근데 저, 팀 조직력은 괜찮은 것 같아요. 스크린 받고 움직이는, 예.
아, 근데 가드 둘이 지금 잘 끌고 갑니다.
네.
유한대 온리, 아니, 그러니까 인하대 마농은 그런 면에서 좀 아쉽죠.
오, 쓰리, 괜, 아, 짧나요?
자, 이거를 속공으로 이영석 어떻게 할까요?
자, 해야지. 이영석 이제 주지 말고 본인이 해봐야 돼, 본인이.
이영석 올 것 같은데.
본인이 해야 돼, 본인이. 그렇지.
자, 몰고요. 잘 돌렸어요.
네.
자, 비었습니다. 김기태!
짧아요.
안 들어갔고요.
잘 주었고요.
야, 들어갑니다.
아. 오, thank you.
이거 어디서 나왔냐, 근데?
일 층에 있던데요?
일찍 생겼어, 다시?
새로 써?
네.
아, 그래?
어.
자, 오반이. 자, 유한대 온리 작전 타임입니다. 자, 보여주세요.
네.
자, 삼십 대 이십팔로, 삼십 대 이십팔로 인하대 마농이 이 점 앞선 가운데 유한대 온리 작전 타임입니다.
네. 광고 보시죠. 네.
이거 뭐 땡겨?
네.
근데 이거 너무
그냥, 그냥 네가 안 해.
아니네.
너나 해. 그냥 쓰레기 해.
저희 회사가 영상까지도 알아서 만들 수 있어요.
아, 사장님 말씀 하시게.
나, 아니, 아니, 나, 나도 모르게 거기 지원한 애가 할 말은 아니지 않니?
저 마지막 날 지원해서 이번 주에.
이거 뭐야? 작년 거?
저기, 저, 저 스포츠 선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어,
뭐.
괜찮다.
아, 이래서 문보 오빠가 이번 주에 바쁘다 했구나.
아니, 옛날에 맞는데.
아, 진짜요?
잠실에서 한 거 말하는 거죠?
아저씨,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렸던 작년 스포츠 선배 결승전 하이라이트 영상이고요.
네, 어우.
작년, 아니야, 아니야, 작년 거야.
옛, 옛날 생각이 납니다.
이거 작년이구나. 작년 거구나. 필드 아웃 쓰는 거죠.
자, 쓰리? 괜찮은데?
인하대 마농 쪽으로 좀씩 힘이 넘어가지 않을까요?
네, 결국은 밑선 좋은 팀이 이깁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박빙으로 가다가.
이건데요.
아, 이런 거 좀 메이드 해줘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이, 지금 농우회는 이 경기 보면서 아주 가슴을 졸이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현재는 살, 인하대가 살짝 웃고 있죠.
오히려 이, 지금 오히려 네, 인하대가 저거 되고.
네.
아이고!
아이고, 찬스예요. 빨리 줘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야, 빨리 해야 돼요. 이영석. 오, 짧아요. 자, 이영석 잘 잡았고요. 미들.
이영석.
야, 돌아 나오네요.
아, 이거 들어갔으면 대박이었는데.
네, 맞죠. 아, 너무 아쉽네요.
저 죄송한데 거기 앉으시면 안 돼요. 선수 교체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야, 계속 쫓아가는데요.
아, 기침을 너무 많이 해서 여기 너무 아파요.
네, 그냥 제가 이런 소리가 듣고 싶어 있을 때라.
네?
네.
네. 자, 삼십, 삼십이고요.
자, 갑니다.
지금 농구에는 진짜 몸, 그 졸이면서 볼 것 같아요, 지금.
난간에 손 대지 말아주세요.
자, 빠졌어요, 완전히. 자, 패스죠, 이건?
야, 이거를, 야, 마농!
야! 그렇죠. 찬스 때 그래도 쏴줘야.
네, 마농 팔십삼 번 선수죠.
대, 크네요.
민경일 선수.
진짜 크네요.
일 경기 때, 일 경기 때 지각해가지고 팀원들의 쌍욕을 먹었던 게 기억납니다.
아, 그런가요? 키가 되게 크네요. 자, 드라이빙. 너무 깊게 파요. 일단.
이거 마농 지면 탈락이거든요.
네.
일 패예요?
이미 일 패 안 꿀 거예요. 이거 지면 탈락이고.
유한대는요?
유한대는 이기든 지든 올라갑니다. 대승을 해놔가지고.
유한대는 저도 일 위고, 이겨도 일 위고.
그렇죠. 농우회가 아마 이 경기에 아마 살 떨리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만원 팔십삼 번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유한대 그 작은 카드 어디 있어요?
오, 이걸?
야!
야!
이거 각은 연장각인데요.
빠르네요. 네.
재수없는 각이죠. 우리 운영진이 제일 싫어하는 각.
네. 아, 그쵸.
연장은 싫어요. 네.
연장 가진 않을 것 같은데.
깔, 깔고 시작해요.
잘 빠졌고요.
잘 뺐고요. 아, 쏴줘야죠.
아, 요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었는데. 이영석이 에이스네요.
야,
이영석 멱살 잡고 끌고 갑니다.
이 어려운 걸 해냅니다, 이영석.
네. 이천 년 이후 인하대에서 아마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인하대가 그렇게 잘하는 느낌 아니었는데, 지금까지.
어, 잘합니다. 그 저 선수가 이천 년 이후 최, 최고 잘한 것 같아요.
네. 오, 자, 스틸 나오나요? 자, 뺏었고, 이영석.
가나요? 이영석 가야죠.
찬스예요, 찬스예요.
이건 가야 됩니다. 박아야죠. 야, 점수 벌어집니다.
야, 이 점,
인하대 마농의 지금 결선행이 눈앞에 있네요.
아, 이 점수 좀 컸네요. 지금 인하대 입장에서.
네, 자, 자, 여기 유한대 오늘 이대로 보낼 수 없다.
네. 어, 좀 밀었는데, 그래도 안 불었고요.
야, 넘어가네요.
자, 이제, 이제 천천히, 천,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분위기 넘어가네요. 민경일, 뭔가 보여주고 싶은 민경일 바스켓?
가나요? 이걸 천천히 해야 돼.
좋습니다. 농우회 탈락하네요.
야!
야, 농우회 이 경기 보면서 지금 마농보다 아마 농우회가 지금 막 죽으려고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아, 끝내. 어? 지금, 지금 X 눌렀을 거야, 아프리카.
야, 아프리카 끊어, 끊었을 거야.
네.
나 같으면 안 봐.
끊어, 끊어. 네, 이제 끝났죠.
농우회, 네, 이번 대회 바이바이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럴 때 가서 이제 이럴 때 온리가 삼 점 박아주는 거야.
삼 점 체크만 하면 돼요. 네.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이럴 때 이제 딱 삼 점 한 번 박아주고 또 한 번 박아주고 또 한 번 박아주면 경기 아름다워집니다.
그러면,
이거를 넣어줘야죠.
오, 아야.
아, 아쉽네요.
진짜 끝났네요.
농우회가 드디어 끄, 끄겠네요. 야, 농우회 어떡해. 최재우 아까 핸드폰 꺼져 있더라고요. 아쉽네요.
네.
자, 이제 경기 승부는 끝났고요.
끝났어요?
사실상 네. 양쪽 다 이제 쉽니다. 어차피 저도 온리는 일 위였고 마농은 이거 일 점 차로 이기기만 해도 올라가는 건데 세상에 온리 주전 일, 이, 삼 번 다, 아니 삼, 사, 오 번이 다 빠진 상태에서 이 정도 경기력이면 사실상 뭐 이 선수 슛 한번 쏴보고 싶은 거야.
올라가는 거였으니까. 네.
알지 저 마음.
네.
안 들어갔을 때 쪽팔림. 나 알죠.
네.
근데 마지막 슛 안 쏴도 됐는데.
그쵸.
자,
자, 이대로 끝나네요. 네.
자, 삼십팔 대 삼십이로 여기 인하대 마농이 승리했고요.
삼십팔 대 삼십이로
이로써 여기 네, 온리가 일 위, 마농이 이 위로 올라갑니다.
일, 이. 예, 축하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